오늘 평일인데도 분위기가 진짜 상당합니다. 주말은 진짜 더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이제 메인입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이렇게 각종 옆으로 식당도 되게 많고 이렇게 앉아서 먹는 시스템입니다. 평일인데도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니죠. 그럼 이제 저 입구가 메인이거든요. 저기서 이렇게 쭉 둘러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가 이제 그 가운데 메인입니다. 저기 테이블에 앉아서 이제 각종 사온 음식을 먹고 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. 평일인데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. 이제 뒤에 저런 옷 입으신 분들이 중간중간 다니시면서 이제 청소를 그때그때 해줘서 그거는 좀 깨끗하고 쾌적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정육점이 이제 가운데 메인으로 있고, 여기서 이제 시켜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. 이제 고기를 사서 여기서 이제 불판을 빌려서 먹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이 인 이상이 있어야 되고 일 인에 오천 원이고 뭐 각종 야채랑 뭐 도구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이제 리뉴얼된 옛날 느낌의 간판이 있습니다. 막 전체적으로 뭐 우동집도 있고 소시지집도 있고, 그리고 여기 국수집도 보이고요. 뭐 이런 각종 가게들이 이렇게 쫙 이어집니다. 이 집이 진짜 오면 꼭 사야 된다는 그런 막걸리를 판다고 하더라고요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뭐 이거는 원소주 생산자가 만든 술이라고 하네요. 이 독도 소주도 있고 십일만 원짜리입니다. 이거는 사과로 만든 주사 백주라고 합니다. 막걸리가 이제 금방 팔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미리 두 병을 샀습니다. 오리지널 막걸리도 팔고 뭐 각종 전통주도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. 두 병에 오천 원이면 그렇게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뭔가 느낌이 이제 백 퍼센트 뭔가 완공된 느낌이 조금 없지 않아 있어서 약간 다소 좀 어수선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
이게 고추인가요? 아, 이거 하나만 주세요. 다음 꽈배기도 한번 사볼게요. 꽈배기 사러. 다섯 개 삼천 원이면 뭐 개당 육백 원 치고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안에는 저렇게 꽈배기를 직접 만드시는 분이 보이시고 이렇게 직접 면을 뽑으시는 것 같습니다. 국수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비빔국수 하나 시켰습니다. 아, 진짜 이런 핫도그 가게 완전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이런 내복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. 뭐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진짜 큰 세트장? 세트장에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약간 혼자 오니까 좀 뭐랄까 조금 친절함이 덜하다, 덜하다고 할까? 약간 그런 느낌도 살짝 들긴 들었습니다, 사실. 한 군데서는 막 한 시간 기다리고 어떤 데는 막 십 분 만에 나오고 이러니까 하나 먹으면 자, 사다가 막 또 한 시간 뒤에 먹게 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음식을 먹을 때 한 번에 이렇게 다, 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언밸런스해서 그게 조금 약간 아쉽다고 이제 사람들이 그 시간 배분을 좀 잘 해서 좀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이 시장의 메인은 센터 광장에서 고기를 사서 구워 먹는 게 이제 메인입니다, 메인. 그거는 이제 기본이 두 명 이상이 와야 되니까 꼭 두 명 이상이 와서 고기도 한번 구워 먹고 추억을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아직까지는 어수선한 그런 느낌도 살짝살짝 되게 군데군데 많이 들긴 들어요, 사실. 이렇게 시장이 다시 리뉴얼해서 활성화가 된 만큼 그 원래의 목적이랑 취지가 잘 이루어지도록 좀 더 활발하고 더 대박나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